저희가 이 프로그램을 처음 기획했을 때는 코로나로 인해서 일상이 굉장히 고립화되고 단절화되어 있었어요. 그런 시기에 저희 도서관에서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식물을 기르고 또 그거를 관찰하고 기록하는 활동을 통해 식물의 성장뿐만 아니라 개인의 성장을 함께 인식할 수 있게끔 하고 싶었고, 또 그리고 이런 개인의 좋은 경험들이 공동체 안에서 조금 더 유의미하게 확산될 수 있도록 저희가 이렇게 전시도 하고 있고, 전시는 저희 도서관뿐만 아니라 이제 지역 내의 다양한 연계 기관들과 협력해서 순회 전시도 함께 진행할 예정입니다. 아무래도 이 프로그램이 7개월 장기 프로그램이다 보니까 끝까지 같이 해주실 수 있을까? 굉장히 저희가 이거를 이 책 한 권이 만들어지기 위해서 글도 쓰고 그림도 그리고 또 이걸 독립출판물로 직접 인디자인까지 작업을 해서 책을 만들어내는 과정이었어요. 그래서 결코 쉽지 않은 강연이었는데 끝까지 7개월 동안 같이 다 해주셔가지고 굉장히 뿌듯한 것 같습니다.
우선 그냥 식물을 키우면서 관찰하고 그 과정들을 글로도 기록하고 그림으로 그리면서 마지막에는 그 글과 그림을 모아서 책으로 직접 디자인해서 완성까지 하는 그런 내용으로 진행이 되었습니다.
이거 할 때 조금 유의할 점은 뭐냐면 이렇게 한 번 들어갔던 대로 또 나오게 되면 갑자기 실 사이로 뚫고 나올 수가 있어요. 그러지 않게 구멍으로 잘 들어가게. 왜냐면 실 사이 뚫으면은 이제 실을 더 이상 거기서 매듭을 쓸 수가 없기 때문에. 되게 2주 동안 좀 전우애가 생긴 느낌이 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.
우선 다들 이런 디자인이나 글 쓰는 것도 그렇고 그림도 전문 작가들이나 프로들은 아니지만 본인이 직접 이런 식물을 키우는 과정을 경험하면서 지금 자신의 이야기는 누구든지 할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충분히 자기한테 집중하고 자기만이 할 수 있는 이야기를 하는데 집중을 할 수 있도록 의도했던 것 같아요. 제가 이제 그림하고 후반부 파트를 맡았는데 그림을 시작할 때도 그려본 적이 없다든지 좀 걱정하셨던 분들도 있었고, 특히 책을 직접 만드는 거는 전문적인 툴도 사용을 해야 되는 거여서 되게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생각보다 다들 잘 따라와 주셨고 그동안 이렇게 관찰하면서 했던 자기들만의 콘텐츠가 이미 쌓여 있어서 결과물이 잘 이어진 것 같아요.
이렇게 실물로 인쇄물을 받아보고 나니까 이제 뿌듯하다, 그리고 이거 진짜 다 본인이 만들었다는 거에 이제 뿌듯하다고 말씀들 많이 하신 것 같고, 보는 저도 이제 20명의 책을 한꺼번에 보니까 약간 거기에서 오는 한 분 한 분 이야기에 되게 울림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되게 많이 약간 감동이 있었고 보시는 분들도 다 그렇게 느끼셨던 것 같아요.
우연히 SNS 통해 가지고 이런 프로그램이 있다는 거 알게 돼가지고 너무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신청하게 됐어요.
제가 딸을 많이 좋아하고 그러는데 딸은 독립했으니까 저랑 같이 시간을 보내는 걸 별로 즐겨하지는 않아요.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같이 도서관에서 수업을 받을래? 라고 묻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무조건 thank you죠. 딸이 같이 시간을 보내준다고 하는데 그래서 좋다고 뭐 하냐고 그랬더니 식물도 나눠주고 글쓰기 수업도 하고 그림도 그리고 또 책을 만든다는 거예요. 근데 이제 제가 그런 걸 뭔가를 배우거나 이런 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 거기에다가 또 딸이 일주일에 한 번씩 만나준다니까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너무 감사하면서 듣게 되었죠.
식물 키우기가 저에게 왜 이렇게 중요할까라고 자문을 해봤을 때 그거에 대한 답을 찾아가다 보니까 나온 이야기가 된 것 같고요.
지금 제가 키우고 있는 식물 중에 석양이라는 애가 있어서 그냥 그거 따와서 석양이라고 했고요. 그리고 부제로 곁으로 스며들다라는 타이틀을 넣고.
저 때문에 다른 사람이 아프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제가 너무 많이 빠져 있어가지고 너무 멈춰 있다가 이제는 좀 뭔가 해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때쯤 돼서 이 프로그램이 저한테 왔어요. 그래서 그냥 가만히 있지 말고 지금 생각하는 거에 대해서 한번 실행을 해보자. 그렇게 해서 끝까지 하고 마침표를 끊어보자라는 생각으로 시작을 했고.
이렇게 안 보고 그리는 것도 있었고 그림 수업 첫날에 한 선으로 그냥 쭉 그리는 것도 있었는데 모든 사람들이 다 그림을 잘 그린다고 한 사람이든 못 그린다고 한 사람이든 모든 사람의 그림이 다 너무 멋있는 작품인 거예요. 그래서 모든 사람은 정말로 예술가구나라고 하는 거를 느꼈고 어떤 아이를 받아도 어떤 식물을 집에 데려와도 얘가 이제 커나가는 모습을 보는 거는 다 경이롭고 그게 다 정이 붙는구나라는 거를 또 느꼈어요.
제 책의 제목이 도서관에서 시간과 식물을 선물 받았다라는 게 제 책의 제목이거든요. 제가 엄마인데 많이 변했다는 생각이 들어요. 그러니까 사람이 나이가 아주 많이 먹어도 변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이 정말 이 수업을 통해서 굉장히 많이 변했거든요. 이 수업의 주제가 식물을 기르고 책을 만드는 건데 정말 식물을 기르는 과정이 제 평생 제가 60이 넘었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경험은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. 식물을 기능으로만 생각했었는데 식물 하나하나에 관찰하면서 그 식물이 살아있는 아기 같은 생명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고, 또 그 전에는 과학적인 지식으로만 알고 있었는데 그 과학적 지식이 내 눈앞에서 매일매일 벌어질 때 그것이 얼마나 경이롭고 신기한지 이런 거를 경험하게 되었어요. 그리고 뭐 일기를 쓰거나 했을 때에는 글의 형식이라기보다는 그날 있었던 일을 그냥 뭐 내뿜듯이 그냥 썼기 때문에 그게 글쓰기로서의 완결성이나 다른 사람한테 보여주기에는 부끄러운 그냥 내 마음을 해소하기 위한 그런 글쓰기였었는데, 그 식물을 관찰하면서 그 관찰한 기록을 그대로 쓰다 보니까 또 그 속에 제 마음이 드러나게 되고, 이러면서 글쓰기도 새롭게 알게 되고, 또한 그 식물하고 연결된 사람의 생활이나 내 근처에 있는 나랑 가까운 어머니라든지 딸들이라든지 이런 관계도 다시 생각해 보게 되었어요.
네, 이거는 저와 식물의 말 그대로 이야기인데, 저는 식물을 통해서 제가 작년에 이제 이게 사랑하는 이들이 연달아 세상을 떠났다로 시작해서 그리고 늘 어디선가 새 잎이 났다로 끝나요. 그래서 이게 제가 작년에 죽음들을 갑자기 맞이하게 되면서 너무나 좌절하고 무력했던 순간들에 이 식물들의 생명력이 저에게 하나하나 어떻게 위로가 되고 힘이 되었는지, 살아갈 희망을 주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그냥 쭉 간략하게 담아본 책이에요.
네, 저는 이제 드로잉 워크샵은 좀 많이 하고 있는데 이렇게 책 만들기까지 같이 진행한 적은 많이 없었어요. 그래서 이제 걱정을 많이 했는데 본인 이야기에 충분히 집중을 하면 얼마든지 이제 좀 좋은 결과물이 나올 수 있겠구나 알게 된 계기였던 것 같아요.
이렇게까지 잘 나올 줄 몰랐다. 이렇게까지 내가 만들어낼 수 있을 줄 몰랐다. 너무 멋있다라고 말씀을 많이 해주셨고요. 저희도 결과물을 보면서 굉장히 너무 예뻤는데 다른 분들도 이제 도서관 이용자분들도 보시고 너무 예쁘다고 해주시고 이게 어떤 프로그램인지 물어보시고 내년에도 해달라고 또 말씀해주시고 이래가지고 정말 뿌듯한 <laughs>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.